오늘 영상은요, 디딤석에 관련된 총편입니다. 총편이고, 처음에 광고 먼저 한번 해드리면, 우리 회원님 유튜브에서 가장 활동 많이 해주시고 있는 큰돌담님이랑 오로라님의 만들어 온 작품인데요. 이거 29,000원인가에 할인해요. 사실 29,000원에 팔 수는 없는 거예요. 강아지 모양이 돌만 해도 그런데 그라인더로 다 깎은 거거든요. 그라인더 날값만 해도 될 겁니다. 지금 몇 개는 없어요. 가져다 놓으신 게 있어서 혹시 큰돌담님 이 만든 작품이죠. 어떻게 보면 이걸 원래는 바닥에 깔라고 놓은 건데 이것도 디딤석으로 깔라고 개발하신 건데 제가 그냥 이렇게 세워놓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 그래서 요거 큰돌담님 거 지원 좀 해주시고요. 구매 좀 해주시면 너무 좋고 그냥 다 드립니다. 판매하고 나서. 그리고 디딤석은 요 깔리는 요런 걸 이제 저희가 디딤석이라고 해요. 이렇게 여기도 깔아놨네. 이렇게. <laughs> 원래 잔디에 디딤석으로 깔라고 갖다 놓은 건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저희는 디딤석으로 가장 유명하지요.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 전시장에 오시면 이 벽에 있는 게 다 디딤석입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디딤석이 저희가 가장 아무래도 유행을 하니 많이 홍보를 하니까, 그래서 디딤석 총편을 회원님 쭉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뭐 이런 가격이나 이런 거 설명드린다기보다 이번 영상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하는 영상이에요. 자, 여기 보십시오. 강낭콩 디딤석이에요. 강낭콩 디딤석, 이런 레드 같은 거는 와, 대박이에요, 회원님. 정말 구하기 힘든 거예요. 그리고 요 두 가지 색깔이 두 가지 들어간 요게 지금 할인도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거는 다 천연 돌로 만드는 거라서 요게 강낭콩 디딤석이고, 이쪽 이거는 그냥 사각 디딤석들이에요. 사각 디딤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요. 하나는 다크, 검은색, 베이지색, 하얀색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디딤석으로 써도 되지만 그냥 데크 자재, 이런 데크 자재로 써도 되는 이런 게 또 있어요. 요게 디딤석 종류예요. 그 사각 디딤석이고, 저희가 이런 요거 같은 경우는 발자국 모양이라고 그래서 발자국 모양을 따온 거거든요. 디자인 특허도 저희가 나와 있습니다. 돌에는. 그렇게 하고 요건 강낭콩이고요. 가장 히트 많이 치는 게 이쪽 자재인데, 이게 검은 돌로 이렇게 만들기가 쉽지 않아요. 금액도 너무 비싸고 굉장히 비쌉니다. 우리나라 마천석으로 만들면. 그래서 근데 이거는 품종 단종될 때가 많아요. 발자하고 나면 기본 3달이 걸리기 때문에 없을 때가 많아요. 참고하시고, 요거 베이지, 그레이 요것도 없어요. 요거 아이고 이거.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신제품인데 요거는 지금 굉장히 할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좀 문제가 있어서 저희가 이게 정말 중동에서 오는데 갖고 오다가 귀들이 좀 나갔어요. 그래서 이거는 많이 할인을 해드립니다. 요 귀들이 이렇게 좀 많이 나갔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디딤석으로 쓰거나 아니면 다른 용도로 쓰면 너무 좋은데, 저희가 그래서 좀 애석한 제품이긴 하고요. 현무암 쪽으로 저기 깔려 있는 거 보여주네. 저렇게 시공하시면 됩니다. 현무암은 디딤석이라고 보다 이제 시공하는 거죠. 정원 이런 데 시공하는 자재를 많이 쓰이고, 요 블랙, 야, 이건 정말 저희의 히트 상품이죠. 저희가 만들어 오고도 제가 너무 좋았던 자재인데, 요거는 제가 이름도 엣지 디딤석이라고 제가 지은 이름이에요. 가운데는 잔다듬을 하고 이쪽은 그냥 기계만 면 마감을 해서 약간 빈티지하고 엣지 있게 만들어 놨다고 그래서 엣지 디딤석이라고 제가 불렀습니다. 그리고 불후의 진짜 명자재죠. 명자재. 맷돌 디딤석이에요. 옛날에는 맷돌을 이게 기네. 옛날 이건 현무암으로 만들었던 거고요. 이건 옛날에 원래 이 맷돌이 옛날 맷돌이에요. 옛날 초창기에 정말 쓰던 맷돌을 주워왔던 건데, 그러다가 품질을 맞추고 같이 하냐고 이제 인공으로 가공을 했지요. 이렇게 맷돌입니다. 이렇게 해서 디딤석 종류는 이거 말고도 또 더 있는데 그냥 간략히 설명을 한번 드렸어요. 그냥 이렇게 깔고 요렇게 깔아놓고 시공해놓고 조금 빈티지함을 느끼는 뜻에서 이렇게 한 거고, 이런 거 같은 거 저희 창 쪽에 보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디딤석을 제가 자꾸 왜 개발하냐면 이거는 감성 자재거든요. 이거보다 더 감성이 나는 게 어디 있어요. 그 다음에 비 맞으면 색깔이 싹 바뀌어요. 마르면 또 싹 바뀌고. 그래서 디딤석을 제가 집중을 너무, 이건 너무 예쁩니다. 이거 나중에 비가 오면 이렇게 비가 맞잖아요. 그러면 색이 이렇게 두 가지 색이 나옵니다. 돌 하나에서. 이것도 이렇게 돌 하나에서 색이 두 가지가 나와요. 이거 사람이 칠한 게 아니에요. 원래 돌에서 이렇게 만들어 온 거예요. 힘들게. 근데 인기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그럽니다. 오늘은 디딤석 총편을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매일 하나하나 올리면 너무 힘이 들어서 한 번에 디딤석을 쭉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